여러분, 생태문명과 그린 뉴딜의 중심, 새만금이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새만금의 첫 도시, 수변도시 조성사업과 새만금항 인입철도의 미래가 그려지고 있답니다. 그럼 민희가 자세하게 알려줄게요. 새만금의 첫 도시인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 조성사업이 드디어 본격 추진되는데요. 미래의 땅, 새만금에 조성되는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 조성사업 통합개발계획이 지난 십사일 승인돼 십이월 십팔일 착공식을 가집니다. 새만금 수변도시는 인구 이만 오천 명의 규모의 자족 기능을 갖는 도시를 조성하는 사업인데요. 이천이십사 년까지 수변의 친환경적인 특성을 최대한 반영해 일곱 개의 거점구역을 사람과 자연, 기술이 어우러진 쾌적한 환경, 글로벌 정주 여건을 갖춘 명품 미래도시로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일곱 개의 거점지구를 자세히 살펴보면 우선 창의문화지구에는 주거와 함께 일 인 기업, 청년 일자리를 위한 글로벌 교류의 거점을 조성할 예정이며 국제 업무지구에서는 업무, 관광, 쇼핑이 결합된 복합 공간을 제공하고 공공 클러스터 지구에서는 공공기관 중심 구역을 조성합니다. 또한 다양한 주거시설과 공간이 어우러진 주거단지, 생태주거지구와 첨단 산업단지가 조성될 스마트밸리, 대규모 레포츠 단지가 구축될 레저지구도 만들 계획인데요. 스마트한 미래기술과 아름다운 수변 경관이 공존하는 새만금 수변도시의 미래, 너무너무 기대되지 않으세요? 다음으로 생태문명 중심지 새만금을 세계와 연결하는 새만금항 인입철도의 미래가 보이는 익산 대야간 복선전철과 군장 국가산업단지 인입철도가 지난 십일 개통식을 가졌습니다. 전라북도에서 수도권을 비롯해 우리나라 내륙에서 군산항에 다다르는 철길이 모두 개통된 셈인데요. 익산 대야간 전철은 전라선부터 장항선을 지나 수도권 경부선을 축으로 한 우회 연계 수송망입니다. 이번 익산 대야간 복선 전철로 호남선의 선로 용량 부족을 해소하고 철도 화물 수송의 안정성과 효율성이 증대될 뿐만 아니라 군장 산업단지 연계로 철도 이용 수요 창출과 교통의 편의까지 향상됩니다. 또 복선 전철화로 친환경 전기 차량까지 운행이 가능하다니 환경까지 생각하는 철길 최고네요. 또 군장 국가산업단지 인입철도도 함께 개통이 됐는데요. 군장산단 인입철도는 대야에서 군산항까지 연결하는 화물 수송 전용 철도입니다. 군장산단 인입철도는 특히 물류 수송이 전국 단위 국가 철도망과 연계되는데요. 기존 도로 중심의 수송에서 철도 대량 수송이 가능해져 물류 비용의 획기적인 절감에 크게 기여할 예정입니다.
열차는 내년 삼월부터 왕복 팔 회로 운영할 예정이며 향후 새만금항 인입철도까지 완공되면 동북아 경제 허브로서의 새만금 개발을 더욱 촉진시킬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라북도가 한층 더 강화된 방역으로 바닷길을 통한 코로나십구 유입을 원천 차단하고 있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 군산, 격포, 연안 여객터미널과 군산항을 대상으로 방역 점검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우선 도서를 운항하는 연안 여객터미널에서는 발열 체크와 손 소독제를 비치하고 마스크를 상시 착용하며 다중시설의 소독 강화 등 생활 방역이 잘 이행되고 있는지 점검하는데요. 특히 대합실, 객실과 같은 공동 이용시설에서 타인과 이 미터 거리를 유지하고 선상에서는 음식물 섭취를 금지했습니다. 또 군산항은 대형 항만과 달리 기계식 비대면 방식으로 화물 하역이 이뤄지고 입항하는 외항선은 국립검역소 검역원이 승선해 모든 선원을 대상으로 검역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어느덧 벌써 겨울의 클라이맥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모임을 취소하고 집에서 조용히 보내기 잘 알고 계시죠? 코로나십구를 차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거리두기라는 사실 잊지 말고 꼭 지켜주세요. 지금까지 날카로운 전라북도 정책 리뷰 날라리였습니다.